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주님께서 이 세상에 오실 때 열린 마음과 겸손한 모습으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을 향해 다가오십니다. 주님께서는 사랑으로 가득 찬 눈길로 우리의 시선을 마주하시며 우리와 이야기를 나누시며 우리를 살리는 구원의 말씀을 들려주십니다. 사람이 되신 하느님의 아드님께서는 모든 이를 위해 놀라운 가능성을 열어주시고 예언자들조차 미처 바라보지 못했던 새롭고 뜻밖의 시대를 희망의 씨앗처럼 이 땅 위에 시작하십니다. 세례자 요한은 이 사실을 알고 예수님께 이렇게 말합니다. 제가 선생님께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선생님께서 저에게 오시다니요. 어둠 속의 빛처럼 주님께서는 우리가 전혀 예상하지 못한 곳에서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주님께서는 죄인들 가운데 계신 거룩하신 분으로서 우리 한가운데 머물기를 원하십니다. 오히려 인간의 모든 것을 끝까지 받아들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에게 지금은 이대로 하십시오 하고 말씀하시며 우리는 이렇게 해서 마땅히 모든 의로움을 이루어야 합니다 하고 대답하십니다. 그렇다면 그 의로움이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하느님의 의로움으로 예수님의 세례를 통해 우리를 올바른 사람으로 만들어주시는 하느님의 일입니다. 한없는 자비로우신 아버지께서는 당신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의롭게 하십니다. 그분은 모든 사람의 유일한 구원자이십니다. 그렇다면 이것은 어떻게 이루어집니까? 요르단 강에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신 그분께서 이렇게 행하심으로 죽음과 부활의 새로운 표징을 보여주시고 용서받고 하나 되는 표지가 되게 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여기 있는 아이들을 위해 우리가 거행하는 세례성사입니다. 하느님의 사랑으로 이 아이들은 그리스도인이 되고 우리의 형제자매가 됩니다. 지금 여러분 품에 안겨있는 이 아이들은 오늘 이 거룩한 예식을 통해 새로운 존재로 변화됩니다. 부모님에게서 생명을 받았듯이 이제 그 생명을 살아갈 의미인 믿음을 받게 됩니다. 무엇이든 그것이 꼭 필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는 순간 우리는 곧바로 우리가 사랑하는 이들을 위해 그것을 준비합니다. 누가 갓난아이에게 옷도 입히지도 않고 먹을 것도 주지 않은 채로 버려두겠습니까? 그 아이가 자라서 스스로 무엇을 입고 무엇을 먹을지 선택할 때까지 당연히 돌보지 않겠습니까? 형제자매 여러분, 음식과 옷이 이 삶을 지탱해준다면 믿음은 이 삶을 살게 해줍니다. 오로지 하느님 안에서만 우리의 삶이 참된 구원에 이르기 때문입니다.
하느님의 자애로운 사랑은 이 땅에서 바로 여러분을 통해 드러납니다.
Il suo amore provvidente si manifesta in terra attraverso di voi, mamme, papà, che chiedete la fede per i vostri figli.
자녀들을 위해 믿음을 청하는 어머니와 아버지를 통해서입니다. 물론 언젠가는 아이들을 품에 안아주던 때가 자연스레 지나갈 날이 올 것이고 또 언젠가는 그 아이들이 오히려 여러분을 돌보는 날도 올 것입니다.
Certo, verrà il giorno in cui diventeranno pesanti da tenere in braccio e verrà anche il giorno in cui saranno loro a sostenere voi. Il battesimo che ci unisce nell'unica famiglia della Chiesa santifichi in ogni tempo tutte le vostre famiglie, donando forza e costanza all'affetto che vi unisce.
우리를 교회의 한 가족으로 묶어주는 이 세례가 언제나 여러분의 모든 가정을 거룩하게 하고 여러분을 하나로 묶어주는 사랑의 순간이 되시기를 빕니다. 곧 우리가 하게 될 이 예식의 모습은 그 사실을 아름답게 보여주는 상징입니다.
I gesti che tra poco compiremo ne sono bellissime testimonianze.
축성된 세례수는 성령 안에서 이루어지는 씻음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깨끗이 씻어줍니다.
L'acqua della fonte è il lavacro dello Spirito, purifica da ogni peccato.
흰 옷은 하느님 아버지께서 당신 나라의 영원한 잔치를 위해 우리에게 입혀주시는 새 옷입니다.
La veste bianca è l'abito nuovo che Dio Padre ci dona per l'eterna festa del suo regno. La candela accesa al cero pasquale è la luce di Cristo risorto che illumina il nostro cammino.
부활초에서 옮겨 붙인 이 촛불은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빛으로 우리의 걸어갈 길을 밝혀줍니다. 이제 막 시작된 이 한 해 동안 그리고 평생에 걸쳐 여러분이 이 길을 기쁨으로 걸어가기를 기도드립니다.
Vi auguro di continuarlo con gioia lungo l'anno appena iniziato e per tutta la vita, certi che il Signore accompagnerà sempre i vostri passi.
주님께서 언제나 여러분의 삶의 여정을 이끄시도록 기도드립니다.
Rinunciate al peccato per vivere nella libertà dei figli di Dio?
Rinuncio.
Sì, lo vogliamo. Davide, io ti battezzo nel nome del Padre, e del Figlio e dello Spirito Santo.